그새 1억 8천 오른 분당, 경기도 3대장 수지 집값 상승 주도, 지금 성남 분당도 용인 수지도 집값은 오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기사 많이 보셨죠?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용인 수지가 무슨 집값이 오르냐 했지만 저희는 이 영상에서 소개할 동천역 트리너스 계약이 계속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수지도 분위기가 싹 다 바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죄송하지만 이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사실 지난 봄 이사철에만 해도 이 단지 분위기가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계약 조건이 실거주자에게 유리하게 바뀌기 시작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계약이 성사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여기도 물량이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동천역 트리너스가 마지막 남은 가성비 단지라 신분당선 권역 실거주나 투자로 보시는 분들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을 받아보라 조언을 드리는데요. 솔직하게 저는 선생님께서 좀 더 빠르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용인 전체로 봐도 수지구만 놓고 봤을 때도 집값은 오르고 있기 때문인데요. 수지구 집값은 단 한 주 동안 0.241% 올랐고 수지구의 전세가는 0.138% 올랐습니다. 요즘 정말 많이 오르죠? 하지만 여기 동천역 트리너스는 3년 전 기준 분양가라 가격 변동이 없고 선생님께서 1억만 있으면 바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 구축들보다 괜찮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당이 되는 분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보시라 말씀을 드리는데요. 사실 여기가 교통편도 좋고 계약 조건도 좋은 게 장점이지만 분명한 단점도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무작정 모델하우스 찾아는 것도 좋지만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장점, 단점 모두 들어보시고 정말 선생님께 도움이 될 단지인지 가늠해 보십시오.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동천역 트리너스에 대한 분양가, 조건, 입지와 함께 장점, 단점도 소개해드리고 현장 안내까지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선생님들 연락 주시고요. 참고로 저희가 단순한 부동산 정보 전달을 넘어서 부동산 전망, 갈아타기, 대출과 세금 전략까지 다양하고 깊은 조언을 해드리니까 특히 선생님 상황에 맞는 전략까지 같이 들어보고 싶으시다면 꼭 연락 주셔서 상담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사실 현장으로 바로 오셔도 이 단지 괜찮다고 느끼실 겁니다. 여기 동천역 트리너스가 신분당선 동천역까지 도보로는 5분, 이 단지는 모던한 외관에 조경까지 깔끔합니다. 조용한 주거지의 조망도 탁 트인 세대고요. 수지중고까지 통학까지 가능해서 직접 와서 걸어보시면 더 만족스러우실 텐데요. 그렇게 오시면 신분당선 5분 거리 단지라는 점과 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이라는 점이 부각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저는 동천역 트리너스는 지금도 중요하지만 미래 가치를 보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미래 가치가 있는 입지 안에 단지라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이 용인 수지구가 성남 분당이랑 같이 오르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 물론 잔금 30%가 무려 3년 동안 무이자로 유예가 되고 분양가의 10%만 있으면 바로 입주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부담이 덜하다는 점도 중요하지만 잔금 30%를 내야 할 3년 후엔 어떻게 될지가 더 중요한데요. 3년 후에 여기 동천역 인근 입지와 여기 동천역 트리너스 어떻게 될까요? 현재 가격보다 떨어질까요? 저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천역 트리너스 처음 소개했었던 작년 10월부터 동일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사실 그때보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동안 오리역 일대 복합개발, 분당 테크노밸리의 업무지구 확장, 거기다 오리역 SRT 정차에 대한 호재까지 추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호재들이 지금 당장 실현이 되는 게 아니지만 수요가 하나하나 쌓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단기간에 수지구 단지들이 급등을 하게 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동천역 트리너스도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요. 사실 동천역 일대의 원천적인 수요는 용산, 강남, 판교 일자리 수요와 최근에 불거진 분당 재건축 수요를 보셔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분당 재건축 매수세가 이 인근 매수 수요를 자극해서 가격이 오를 거고, 장기적으로는 용산, 판교, 오리역 인근의 일자리 수요가 동천역 트리너스를 비롯한 수지구 수요를 견인할 것이라고 봅니다. 거기다 중요한 것 하나가 지금 수지구도 공급이 부족하다는 점인데요. 이래서 지금 시점에서 신축을 잡는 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재건축을 보는 것도 좋지만 수지구에서 재건축 사업성이 좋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목동이나 분당같이 용적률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실제로 사람들의 수요가 있는 지역은 괜찮다고 봅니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수지구의 사업성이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동천역 트리너스를 추천을 드리고 신분당선 10분 거리 단지라는 점과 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이라는 점, 그리고 동천역 트리너스 미래가치가 장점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이 단지 장점 괜찮지 않나요? 그렇다고 단점이 없는 완벽한 단지는 아닙니다. 이건 당연한 건데요. 이번에는 동천역 트리너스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여기서 단점으로 입주 단지인 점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미분양 관련 일을 하다 보니까 입주 단지 부담 갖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주한 단지인 게 단점이다 말씀을 드리게 되었는데, 부담이 되시는 이유가 미분양 단지를 보시는 분들이 분양권 투자하시는 분, 분양권 투자를 해보셨던 분들이 많거든요. 분양권은 입주기간이 제법 남은 단지들이 많은데 입주한 단지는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자금 융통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틀린 말 아닌데요. 입주 시점에서 꼬여버리면 잠이 안 옵니다. 계약금 날릴까봐요. 거기다 요즘에는 대출 규제 때문에 대출도 잘 안 되고 금리도 높잖아요. 그래서 포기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하지만 이런 사유가 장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리는 게 앞에서 설명드린 혜택이 늘어난 이유를 찾아보면 입주 단지라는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건 분양만 완료가 되면 해소가 될 요인인데요. 개인적으로 여기도 결국에는 완판이 될 이유가 지금 전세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 분양가도 계속 오르고 있고 집값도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점점 가성비 찾아서 움직일 거거든요. 사실 입주 자금 유예도 해주는 부분이 있지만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단점이라 말씀을 드렸고요. 이래서 투자자들이 야금야금 주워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런 부분이 제 입장에선 안타깝네요. 정말 계약해야 하실 분들은 망설이고 불안해 하는데 돈 안 벌어도 괜찮으실 분들이 더 벌려고 계약하는 것처럼 보여서요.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 마지막으로 동천역 트리너스에 대하여 정리해보면 이 단지 장단점이 명확한 단지입니다. 계약 조건이 좋아져서 부담이 덜해졌고 판교 오리역 호재가 터지고 있고 신분당선 동천역 5분 거리에 있습니다만 입주한 단지라서 세대수가 많지 않아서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동천역 트리너스 장점이 명확해서 단점을 극복하고 있고 그래서 현재도 계약이 많이 나왔고 물량이 얼마 안 남은 단지가 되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화면에 연락처로 전화 주셔서 이야기도 들어보시고 실제로 이 단지 직접 와보셔서 장단점 꼼꼼히 살펴보셔서 올바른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동천역 트리너스에 대한 이야기 해봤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화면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십시오. 좀 더 디테일한 내용에 대해서는 전문 담당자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은 광고로 진행된 영상입니다. 아무래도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 다루다 보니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현장에 있는 담당자와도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다각도로 검토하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아울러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